こんにちは。
ある春の日、
お久しぶりです。
俺は運命と出会った。
元気だったの？ 아, 진짜. 까몬, 까몬, 진짜. 아, 피곤해, 진짜. 어? 아, 민지구나, 안녕. 아, 들었어?
最低主人公
아까 자려고 놓은 게 아니고,
調べたのよ、私の正体なんて。
나가기 전에 잠깐 튼 거예요.
お褒めに預かり光栄よ。
아, 엄태구 씨. 이거, 그거 호흡 많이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일단, 일단 내리십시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택시 운전사 안 봤으면은 모르지.
どうせ書くのはこれからでしょ。原画作業のスケジュール順調に遅れているようだし。
나니미 때로 너? 이마, 이마 되죠?
頭の中で考え
야, 좀 비슷하지? 그치?
あんたのせいで余計遅れる。
나 오타쿠라서 만화 봐.
今日のサークル活動もいつも通りだね。
まあな
나 원래 이런 거 봐요, 맨날.
何もかも オーケー だね。
あ。ああ、確かに オーケー だな。あれを見ながら順調と言い切れる加藤の肝っ玉がさ。
시원찮은 그녀를 위한 육성 방법. 나랑 어울린다. 엄태구 배우님 성대모사 해줄까요? 택시 운전사에 나온 거? 택시 운전사? 일단 숨을 좀 많이 마셔야 돼요, 일단. 일단, 일단 내리십시오. 아, 안 된다. 아, 아이원 뭐야? 나가, 아이원. 나가라고! 카톡 하지 하지 말고 나가, 빨리. 아, 감사합니다, 예. 아, <laughs> 나 방송부터 카톡 계속 보내네. 알았어, 얘기할게. 태아야, 얘기할게, 됐지? 난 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 아, 아, 민지가 인정해주니까 되게 기쁘네. 저요? 아니요, 팩 안 했어요. 그 로션이 조금, 예, 조금, 예, 끈적거리는 로션이라. 태아야, 말할게. 말하면 되잖아. 얘기할게. 가려진 시간? 가려진 시간은 제가 안 봤어요. 죄송해요.
네, 엄청 귀찮게 합니다. 민지 씨가 좀 뭐라고 해주세요. 선배님으로서. 그 엄태구님 나온 영화는요. 차이나타운 봤고 택주, 택, 택시 운전사 봤고 그 밀정 밀정 봤고 어 헐레이 워 헐레이 한숨도 못 잤어. 워 헐레이 쩐더 헐레이 미카미카상 오이사시부리 데스. 테라짱と一緒にしたらいいのに。一緒にしたくないですよ。 <laughs> あまり。一緒にしなくてもいいじゃん。今家だから。 어, 뭐 있었지? 일본어로 뭐라 하는 거 아는데. 그 장갑으로 막, 그 부하, 부하가 작전 실패하고 장갑으로 막 때- 때리잖아, 이렇게. 그다음에 막, 그거 일본어로 할 수 있는데. 일단, 일단 내리십시오. 일단 내리십시오. 안 된다. <clears throat> 연기 숙제 했어요. 두 시간 동안 연기 숙제하고 자기 전에 잠깐 라이브 켰어요. <laughs> 비슷해요? 비슷해요? 엄태구 배우님이랑 비슷한가요? 안녕하세요. 뭐가 근데 인스타 라이브가 바뀌었다. 아, 아, 뭐야. 어? 대화? 이게 뭐야? 어? 난 뭐 하나 누른 거밖에 없는데 뭐지? 어, 아, 죄송합니다. 뭐 잘못 눌렀어요, 제가. 죄송해요. 뭐야. 큐엘엔. 이분, 이분 누구세요? 네. 뭐야, 어, 삭제했어. 아니, 뭘 눌렀는데 갑자기 뭐, 어, 무슨, 어떤 사람에 연결됐어. 무섭잖아.
아, 진짜 왜 그래, 오태야. 나한테 귀찮게 하지 마. 어, 큰일 날 뻔했지. 아, 오, 야, 야, 오태야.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데? 왜 이렇게 날 귀찮게 하냐고. V라인. 왜 이렇게 찌질대냐고. 오태야. 왜 이렇게 찌질대냐고.
조용히 하셈. 조용히 하셈.
조용히 하세?
시끄러워.
아, 이 새끼. 시끄러워?
응. 이 새벽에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네가 말 걸었잖아, 이씨.
아, 빨리 카톡 해요, 빨리.
아, 내가 이 시간에 너랑 왜 카톡을 해야 되는데.
아, 카톡 해, 빨리.
아, 네가 내 여자친구냐?
조용히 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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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조, 조용히 해.
야, 야, 성대모사 배틀 한번 뜨자.
성대모사?
어,
뭐 있는데?
나 먼저 간다. 일단 범죄도시 독사 간다.
오케이.
이거. 아, 대사 뭐 있었지? 범죄도시 독사 중에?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그 장첸 뺨 때리는 거 대사 뭐지?
내가, 내가, 내, 내가 먼저 할게.
알아서 해봐.
응. 또라이야, 뭐야, 이거.
아, 그거 알아서 해볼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 도라이야 뭐야 이거?
오,
도라이 뭐야 이거? 아닌가?
꽤 하는데.
아, 이거 아닌가? 도라이 뭐야 이거?
잠깐만. 배터리 없어.
뭐이, 뭐이라니?
또라이야, 뭐야, 이거. 또라이야, 뭐야.
도라이야 뭐야 이거? 도라이야 뭐야 이거? 야, 그렉, 야, 그렉 모창해봐.
응? 그래?
어,
아니야, 그거 말고, 그거 하자.
존니, 존니 해봐, 그렉 존니.
그거 하자, 그거.
뭐.
그거, 그,
놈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오.
좀 하네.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내가, 내가 뭐, 뭐, 뭐 하지? 내가 뭐 할 줄 알았지? 기억이 안 나네. 나, 나, 뭐, 뭐 있었지?
너, 너, 너 자이언티가 부르는 마법의 성.
음. 아이씨, 말도 안 돼. 나 그런 거 못해요.
우디 띠뺀 나 올르 이더디. 아, 너 할 수 있잖아, 양화대교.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아, <laughs> 퀄리티 개썩었다. 야, 우디띠, 우디띠 뺀 나 올르 이더디.
아버지는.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디냐고 묻어보면.
내 피규어, 피규어 굉장히. 뭐 줄까요, 형?
너 거야?
응, 뭐 줄까?
왜 이렇게 많어, 피규어.
하나 골라.
나는 잠깐만 보여줘봐. 제대로 보여줘봐. 좀 더 가까이 가서.
안 돼, 지금 충전 중이라 안 돼.
드래곤볼 하나 줄래, 그러면?
뭐?
손오반, 손오반.
손오반? 큰 거?
어, 어.
뭐 하는 거, 여기서? 어는 거?
위에 살짝 올려봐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아니, 걔는, 걔는 그거잖아. 오천크 쓰잖아.
응.
내려봐봐. 너 별에 쓰잘데없는 캐릭터까지 다 모았네?
응. 뭐? 어는 거?
브로리, 브로리.
브로리 어딨어?
드라곤볼을 다이스키, 드라곤볼을 다이스키 다카라, 그랬대, 쿠다사이, 아게떼,
도라에몽 줄까?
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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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아쿤, 드라곤볼의 피규어 호시요,
응? 하이. 와카르. 와카르마스.
쿠다사이. 와카테 마스까?
와카테.
돈나모노 와카테 마스까?
와카타.
다, 나니가, 나니가 와카타노?
나니가 와카타.
오마에 노 코토가 부스 노 코토 와카테 마스까?
정우の顔がめっちゃ悪いです。
うん、はい、はい。あ、私の顔がめっちゃ悪いんですか？
はい。
それはお前のことじゃん。
はい。
あ、そうなんですか。
は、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あ、そうですね。あなた一番好きな食べ物は何ですか？
一番食べ物はラーメン、ラーメンとご飯です。
はい。ラーメンとご飯ですか？
はい。
はい。あ、いえ、安いものが好きなんですよね。
ぼ、僕の、僕のパハート。
ああ、そうなんですか。今日は天気が悪いですか？天気が
ん
天気が悪いですか今日は。
はい。今日は天気が悪いですから、僕は気分が、気分も、僕は気分が悪いです。
ああ、気分悪いですか。
はい。
ええ、そうなんだ。
そうそう。
아, それならどうやったらいいかな。早く寝てくださいよ。
아, 뭐 좀 해봐. 뭐 좀 해봐요. 아, 형 진짜 그 재미없게 진행을.
뭘 재미없게 해.
아니, 뭐 내가 뭐 할 수 있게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재미가 없잖아, 지금.
这是你的手机吗？
하오.
好。你吃饭了吗？
빨리. 재밌는 거 좀 해봐요, 빨리. 아, 진짜.
아, 뭐, 너가 콘텐츠를 짜, 그럼.
진짜. 진짜. 재미없겠다, 재미없겠어, 진짜.
야, 피규어 봐봐. 알았어, 피규어 다시 한 번만 봐봐. 나 뭐 줄 거야?
고르세요. 골라.
도라에몽 제일 큰 거, 가운데.
이거 형이랑 제일 잘 어울린다, 이거, 이거, 이거. 호루스.
도라에몽 뭐야, 이거? 아이언맨 줘, 그럼.
알았어.
도라에몽 뭐야, 이거? I don't understand. 이거 스페인 에스파뇨 아니냐? 나 스페인어 모르는데. 태야, 너 왜 본집 갔어?
응. 마음이, 마음이 허해서.
마음이 왜 허해?
슬퍼.
왜?
몰라이.
왜 몰라, 이씨. 슬픈 이유를 왜 몰라, 이씨.
몰라이.
왜 몰라, 이씨. 누가 모르래, 이씨.
진짜 재미없어. 나 간다.
아, 뭐야. 네가 이씨놀이 먼저 하자 해놓고.
너무 재미없어, 진짜. 형, 뭐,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 것 같아. 나 간다.
너가, 너가 더 재미없어.
하, 진짜 컨텐츠 좀.
때린다. 때린다.
또라이야, 뭐야, 이거.
<laughs> 도라야, 뭐야, 이거.
오, 그거 뭐야?
웃음우린 복사반 인연에 도로 옮겨 있는 사람인가 봐. 난 사막에 왔어. 태.
또라이야, 뭐야, 이거.
도라야, 뭐야, 이거. 도라야, 뭐야, 이거.
오, 그거, 그거 간지인데.
간지지. 핏이 완전 내 거네. 아, 이렇게 생긴 선글라스 내 생일날 사줘, 알았지? 야, 요즘에 이건, 야,
내 생일이 더 먼저인데.
너 생일날, 알았어. 너 생일날 갖고 싶은 거 뭐야? 너무 비싸.
나?
어. 나 올해부터 멤버들 생일 선물 주기로 마음 먹었어.
차 사줘.
뭐, 녹차? 홍차?
응, 녹차.
녹차? 나는, 나는 너, 너가 타는 아이팔.
또라이야, 뭐야, 이거.
<laughs> 어, 야, 잘 치고 들어왔다.
음,
방금 거. 어? 야, 순발력 실화냐?
음.
야, 믹스나인 모자이크나인.
아,
어?
근데 사람들이 대답, 대화가 없지? 나, 나 나간다.
왜 나가?
재미없어. 형, 형이 하는 거 앞으로 안 들어.
태아차 이제 빨리. 아, 왜?
개, 핵, 핵, 핵놀래.
놀자. 야, 최성민이랑 노동보다 나랑 노는 게 낫지 않냐?
아니, 최성민이 나은 것 같아.
야, 최성민이 뭐가. 야, 최성민 재미없잖아, 솔직히.
재밌는데.
야, 그럼 태훈이랑 노는 게 나아, 나랑 노는 게 나아?
나간다. 태훈이 형, 나 나간다. 또라이야, 뭐야, 야.
중지, 진짜 중지, 너한테. 나갔어, 이 새끼. 아, 모자이크 난 나갔어, 나 버리고. 에, 누구 초대할까? 누구랑 놀까? 나 이제. 뭐야, 라이브 방송. 대충 나 누구 초대할 수 있는데, 내가. 초대할 사람 없다? 음, 초대할 사람 없네. 제가 내가 치는 개그를 살려줄 자신이 없으니까 도망간 거야. 비겁해, 태하는. 이십 분, 이십 분 채우면 끌게요. 지금 십팔 분이니까. 아, 태하 재미없어. 초대 안 할 거야. 아, 아. 종국이도 재미없고. 아니, 우리 팀은 재밌는 애들이 없어. 솔직히. 놀 사람이 없어, 우리 팀. 우태훈 초대해볼까? 우태훈 초대해봐? 알았어, 우태훈 초대할게. 하나님, 하나 누낙스님. 그런 드립 어디서 배웠어요? 뭐야, 안 되잖아. 다 나가잖아.
어, 뭐랄까. 이제, 이제, 단물이 다 빠- 빠진 거지, 방송이. <laughs> 야, 뭐해. 너 왜 또 왔어? 야, 우태훈 불러봐. 우태훈이랑 나랑 대화해볼게. 야, 우태훈 들어오라 그래봐. 욕만 하지 말라 그래. 나는, 나는 걔처럼 래퍼가 아니니까 난, 난 욕, 욕은 못하고. 음, 초대해보겠습니다. 으아. 라이브 방송 초대해보겠습니다. 아, 왜 안 돼? 아, 아, 왜 안 돼? 야, 우태훈 들어오라 해봐, 빨리. 으아, 왜 안 되냐고. 아, 난 얼굴 인식이 안 되는구나. 아! 와, 나 치아, 치아 가지런하다, 되게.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다음 주에 드디어 감기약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 감기약 광고 찍어요. 여러분, 다음 주에. 이제 중국 진출을 하게 됐어요. 중국, 중국 감기약 광고 찍어요. 부럽다? 누구지? 이분? 음. 불렀는데 대답이 없어? 그럼 너라도 해라. 아, 근데 한국에서 못 사는 약이래요. 드라마가 돼야 되는데. 광고만 찍고 가. 나따까라 내로네? 오야스미나사이. 하이, 하야쿠 네테 쿠다사이네. 유끄리 야슨데네. 심각하다. 성결아 안녕. <laughs> 신청곡 뭐냐? 갑자기. 신청곡 왜 훅 들어오냐? 뭐야? 지가 신청해놓고 거절했어. 죽을래? 종국군, 쇼카이 싶다요.
종국국군. 何やってんだろう、お前。 내가 제일 웃겨. 내가 비방용이라 그래. 나 드리방인데 내가 카메라 욕심 없, 내가 스피 써가지고 일부러 사이드에만 서 있었잖아, 맨날. 가운데 그냥 하고 싶은 애를 쓰라고. 日本語、日本語、おやすみなさい。はい、おやすみなさい。また来てね。こんばんは。あ、お久しぶりです。はぁ、寝らなくてもいいかな。もうちょっと眠いけどね。もう少しずつ眠くなったよ。頭も、頭も少し痛いし。寝ないの？まだ寝ないけど、さんじゅっぷん後では寝らなければならない。 야, 종국이 뭔데? 신종국 뭔데? 지가 그거 신청해놓고 왜 끄는데? 나 기만해? 지금? 내가 우스워? 신종국? 기타 초센. Are you living in Japan? No. I am from Brazil. 안녕. 頭痛いなら寝なきゃ、わら。うん、寝なきゃね。そうだね。確かにね。 아, 종국 진짜. 거절하고 있어.
뭐, 뭐, 뭐야, 이거 왜 해?
今日もお仕事ですか？はい、お仕事。仕事だったよ。
뭐 화면 이미 있냐?
어? 얼굴 비춰야지.
얼굴 왜 비춰?
아,
이게 뭔데, 왜, 어떻게 같이 하는 거야? 형이랑 나랑 영상전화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라이브를 같이 하는 거야. 인스타 라이브를. 욕하면 안 돼, 그래서.
음,
팬들이 보고 있어.
음. 태아 형은 어딨어?
태아, 태아 도망갔어. 쬐어, 어, 태아. 태아 신경 쓰지 마. 태아 뭐 없어도 상관없잖아. 없어도 그만이잖아. 종국아,
어, 어,
종국아, 왜 얼굴 안 보여줘? 나처럼 선글라스 쓰고 해봐.
어, 뭐, 뭐야, 나 안 돼.
그래?
응.
아이, 그럼. <laughs> 야, 태아야, 태아야. 신종국, 신종국 그냥 뭐, 답 안 나오는데? 야, 솔직히 종국이가 웃기냐, 내가 웃기냐? 네, 안녕하세요. 예, 유진 누나. 솔직히, 솔직히 종국이가 웃기냐, 내가 웃기냐? 그래서 내가 제일 웃기다니까. 내가 좀 매사에 진지해서 그렇지. 나 웃겨, 되게, 알고 보면. 나를 상대할 수 있는 사람 오태훈밖에 없어. 오태훈을 부르도록 해. 누구지? 현우, 현우인가? 현우야? 응. 여러분 탑독 알죠? 탑독. 아, 네, 립밤 발랐습니다. 나 이제 잘라고. 삼십 분. 현우야, 뭐해?
형,
뭐 하고 있어?
뭐예요?
이거 인스타 라이브 해봤어? <laughs> 뭐 하고 있어?
<laughs>
현우야, 뭐해?
형, 저 그라운드 하고 있어요.
응. 게임?
네.
아, 진짜? 재밌게.
형.
<laughs> 네, 그니까, 재미, 노, 노잼필 나면 강태야. 다. <laughs> <laughs> 아, 미안, 현우야. 아, 나 이제 잘라고, 잘라고 끈 거야, 잘라고. 오해하지 마. 진짜 잘 거야, 이제. 나 졸려. 나 잠 못 잤어. 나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야 돼. 나, 여, 나 여덟 시에 일어나야 돼. 아침 여덟 시. 뭐야, 이 사람은. <laughs> 현아, 현아, 다음에 하자. 후유카이데스. 아니, 왜, 아니, 모르는 사람은 내가 이거 같이 못 해주고. 어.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랑 하지, 나는. 하려면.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방송을 하겠냐. 알았어요. 나 그거 찍으면, 감기야, 찍으면 알려줄게요. 다시. 언제 찍었는지. 안녕. 굿나잇. 사요나라. See you again. 頭痛いの大丈夫？ああ、もう。